호오포노포노 명상은 하와이어로 우리가 함께 치유됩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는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치유하고 깨끗하게 하는 명상이다. 호오포노포노 명상은 용서와 사랑 그리고 평화와 깨끗한 마음으로 가득 채우는 것. 이 명상은 우리 자신과 다른 사람들에게 용서를 실천하고 더 나은 인간관계를 쌓을 수 있도록 도와준다. 마음을 정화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빚어내는 호오포노포노 명상은 우리의 삶의 평화와 행복, 건강, 풍요, 사랑을 이루는 명상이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를 반복해서 하면 마음의 평화가 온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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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날씨가 너무 예쁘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호오포노포노를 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